도대체 쟤들이 오면 썰릴 텐데.
풀 스택이다.
응?
애쉬 궁 빠졌고.
와, 렝가 딜, 렝가 딜.
이러고 돈 얇았다 임마.
오.
<laughs> 취소? <laughs>
응?
<laughs>
어! 야, 나버리 필요 없다. 나버리 떴다. <laughs>
그래?
기본 공격 시 재사용 대기 시간 일 점 이오 초 감소합니다.
어? 창현아, 쿨감 계속 늘릴 방법 찾았어.
오, 나이스!
어, 쟤네다, 쟤네다.
어, 쟤네다.
어, 쟤네다, 쟤네다.
창현, 여기서 나 스킬 쿨 좀 채우고 가자.
어어, 오케이, 오케이.
이득 보고 가자. 온다, 온다.
야, 왜 이렇게 세냐? 어, 없어지는데?
누
야, 스턴 걸고! 물고!
도망갈라고?
와, 와, 씨발.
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허락해준 적 없는데?
다음 판 하죠. 개인 고를게.
야, 미쳤다, 이거.
끊었어.
음, 나 이거, 나 일단 레오나 계속 뽑을게, 내가.
응.
나이스.
잡았어.
저는 나도 있거든.
응. 코르키가,
근데 코르키 생각하면 코르키 다시 노려도 되지?
응.
아, 까비.
어, 저걸 탔다.
어, 근데 저, 저 타는데?
그러니까. 어, 이거 창규가 이겼다. 흡혈해, 그냥. 창규 마나 아꼈다가 천천히 더블 쓰셈.
아, 그럴까?
어.
어, 근데 이러면 흡혈 못하는데.
어? 어, 이러면 제가 저걸 먹어가지고.
하나?
어?
어, 이겼다. <laughs> 아, 남은 게 쟤야. <laughs>
쟤네 어떻게 잡지?
난 무조건 트린, 트린. 일단 계속 니 스킬 써야 되는 거냐?
아, 맞네.
손 안 죽는다.
써서 못 잡는데?
그니까. 손아 그냥 쉴드가 안 깎이네.
소나 이속 뭔데? 아, 이, 이거, 이거 올렸네.
아,
가속에, 킬 가속만큼 이속 증가네.
이거 먹고. 아, 소나 이속 봐. 근데 소나 마나 슬슬 없어가지고.
음.
창규 W 끌고야 돼.
으아, 근데 이건 안 된다.
아!
아,
긁을 수가 없다.
아, 복원이 안 떴어. 아쉽다. 근데 개사기 떴어.
<laughs> 가자.
어?
거석상용기. 야, 쟤네 나 무시하고 니만 때려버리는데. <laughs>
그러니까. 근데 괜찮은 듯? 피 많이 까놔가지고.
음. 어?
아이고.
음,
일찍 썼네, 저걸. 어.
야, 이건 사고인데, 근데?
W? W? Q? Nice.
없어요.
어.
저게 우리 미래인데, 재성이.
그러니까,
갓.
<laughs>
없어요.
저거, 저거, 내랑 재성이 미래인데.
그러니까.
아!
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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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!
따! 따! 따!
어!
오, 이걸 이겼어?
그러니까 이제
W랑 쉴드랑 무적으로 살아버리기.
이겼다!
뭐야?
소리야.
뭔 소리기 아니라는 소리지.
A few inches later.
우리 또 삐뽀렐이야.
왜? 왜? 왜 우리만?
<laughs> 우리, 우리만 또 쟤네 또 봐? 야, 심지어 이거다. 아, 죽었다, 이거는. 아.
어이가 없네.
저, Q, Q 뿌리면 아, 배리어 다 깨지는데.
없어요.
먹고 W? 와. 그냥 씨씨가
<laughs>
자기 도망가.
없어요.
요거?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저, 저게 문제야. 저거 뭐지? 렐 W가 문제야. 아, 렐 Q가 문제야, 지금.
없어요.
아.
배리어가 깨져버려가지고.
음. 렐큐에 배리어 깨는 게 있어?
음, 렐 Q에 그 쉴드, 쉴드 다 깨버리죠.
아.
렝가 이번.
<laughs> 조졌다. 쟤네 어떻게 하지?
야, 랭이벗?
내가 볼 때 이게 답이다. 이게 답이다.
음.
아, 야요? 야요?
<laughs> 쟤네 상대로 이게 답이다.
야연데?
어이씨.
우와. 캐릭터가 안 움직인데.
일로 와, 이
<laughs> 어?
아, 이 새끼야.
<laughs> 야, 나 저거 옛날에 봤어, 유튜브에서. <laughs> 아, 지나갈게요.
에라이.
<laughs>
헐, 저 맞아.
어, 잠깐만.
어?
어, 잠깐만. 어.
이거 빨리 안 잡으면은 어지러워지긴
씨발.
으쌰!
해.
으짜.
일로 와, 이 새끼야.
어디 가, 이 녀석아. 나가던가.
<laughs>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열매아미.
처음에 너무 약한데?
그러니까.
일로 와.
버텨야 되는데, 이거?
이 애쉬 같은 거를 해서
으쌰!
으쌰.
와, 쟤네 안 죽는다, 그냥.
이동 이동
으쌰.
일로 와, 이 자식아.
야!
이동 이동 이동.
돌아가, 이 새끼야.
야!
<laughs>
<laughs> 양아치들인데?
그러니까.
아, 겁나 웃기네, 저거.
성공을 박아버릴까, 그냥?
일단 저 스웨인이 날라올 텐데. 오면 그만이긴 하네, 생각해보면.
살짝 빠졌다가.
일단은 이거 먹고 가.
나쁘지 않.
이거 일로 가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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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, 잠깐만.
다시 왔다, 다시 왔다, 다시 왔다.
렝가 존나 센데?
아, 그냥
<laughs>
쏘라리.
어깨빵 존나 찍어버려, 그냥.
개웃기네, 그냥.
어? 어?
요 와이. 하지만 렝가한테 안 되네.
어, 이러, 이러면 죽는데?
어?
어?
어? 데이지?
나이스!
데이지?
어림없는 소리.
데이지 센데?
어? 데이지?
한타!
<laughs>
장가 들가길 잘했는데?
아, 딜템 두 개 갔거든.
맞지.
근데 이제 우사다.
아, 쟤네 너 팀이야?
어, 무사.
아, 쌀, 템 꼬라지 마. 숨어, 숨어서, 숨어서 존나 준비 운동해.
<laughs>
어, 진시 이건 아니지.
아, 쌀 초인간 같은데.
어, 닿네, 씨발.
오, 오, 딜, 오, 오.
아, 죽었어.
우와, 딜.
우와, 그냥 없어졌다, 이거.
우와.
와, 쟤네 존나 세다, 그냥.
그러니까.
사이드리는 개새끼네, 원래.